아, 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수학 조지고, <laughs> 진짜 조졌는데, 심기일전해서 다 풀어봤고요. 점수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제 치러진, 그러니까 금요일에 치러진 고3 가형을 해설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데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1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1번 8에 3분의 4 곱하기 이거. 이러면 이제 그냥 8이 2분의 2의 세제곱이다. 이거 이용해주면은 계산식이 이렇게 나올 거고 답은 4가 됩니다. 2번. 2번은 A2와 A5가 주어진 등차 수열에 대해서 A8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에서 얘 빼주면은 3D가 6이 나오죠. 그래서 D는 2고, 그렇다면 여기서 따로 A를 구할 거 없이 A5에다가 3D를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17. 3D? 그 다음에 3번. 3번 같은 경우는 한 반점은 암산으로 푼 것 같아요. 유리화를 해주면은 위에는 4n이 나올 거고, 여기는 이제 4n제곱 루트, 4n제곱 루트 이렇게 플러스가 돼 있거니까 얘는 2n으로 나오고 2n으로 나오고, 그래서 1이 나왔다. 대충 이런 식으로 뭐 엄밀하게 풀기에는 2점짜리 문제니까 그 엄밀한 수학적인 내용은 EBS 수능 개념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설명하진 않을게요. 2f'2 계산해서 넣어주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5번. 5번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 풀 때, 이 앞에 있는 계수에다가 두 배를 한 게 공차다 이렇게 외워서 문제를 풀었고요. 나중에 혹시 해서 검산을 다시 해보긴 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2n제곱이면은 얘는 4n 플러스 뭐 b가 나올 것이고, a1이 마이너스 1이 나오니까 얘는 마이너스 5가 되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주의할 점이 SN에서 상수항이 없어야 얘가 등차 수열의 합의 공식이 나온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죠. 그거는 주의를 해주셔야겠다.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6번은 저는 실수를 안 했는데 실수를 했을, 아니죠. 이제 뭐 실수를 했다가도 답안에 없는 걸 보고 나서 이제 헐레벌떡 고쳤겠죠. 저처럼. 예. 이렇게 했다가 나중에 허겁지겁 이렇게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등식을 풀어보면은 기본적으로 얘가 18보다 크다, 아니 작다라는 이제 부등식이 하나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로그에서 진수 조건에 의해서 얘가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필요가 하겠죠. 그래서 이 두 부등식을 풀어주면은 n이 여기서 이제 0과 9 사이에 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n이 이게 3과 6으로 되니까. 그래서 두 범위가 어떻게 나오나? 이거 두 개. 그래서 1, 2, 7, 8 더하면은 답이 18이 나오더라. 그 다음에 7번. 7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어떻게 푸셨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전체 경우를 구한 다음에 2100 이상인 경우를 구해서 그걸 빼줬습니다. 전체 경우에서 이 경우를 빼줬어요. 그래서 전체 경우는 맨 처음에 0이 올 수는 없으니까 3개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4개, 4개, 4개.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64에 3, 192가 나오죠. 192에서 이걸 빼주기를 2100 이상인 경우는 2100 몇, 2200 몇, 2300 몇, 그 다음에 3000 몇, 3000 몇 이렇게 세 자리 올 수 있겠죠. 그래서 2100이면은 4 곱하기 4, 16, 16, 16. 그럼 여기 64. 그래서 48, 64. 111을 빼줬고요. 답은 80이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8번 같은 경우는 극한을 계산하는 건데, 보시면은 이제 x가 0보다 클 때, 0보다 크면서 0으로 갈 때, f의 x-1의 극한값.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이런 표기를 실제로 하더라고요. 저도 이런 거 풀이 과정에 쓰면 안 될 줄 알았는데, 근데 또 선생님들께서 끌 수도 있으니까 이런 표현법은 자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모의고사에서 써도 되겠죠. 그래서 x가 0보다 크면서 이렇게 0으로 가면은 x-1은 마이너스 1보다 크면서 마이너스 1로 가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로 간다. 그래서 마이너스 1보다 큰 마이너스 1로 가는 그 극한값이 구해질 거고, 그 다음에 x가 1보다 큰 쪽에서 이렇게 올 때 fx 값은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곳에서 이렇게 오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그래서 이 두 극한값을 구해주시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오는 거, 이렇게 오는 거, 2 플러스 마이너스 1 해서 4번이 나오겠다. 이렇게 이제 첫 페이지 고요. 이제 슬슬 본격적으로 살짝 그지 같아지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두 문제를 수치스럽지만 틀렸습니다. <laughs> 뭐 그럴 수도 있지 사람이. 여러분 여기서 이제 가장 조심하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여기서 n이 1인데 이런 문제는 특히 점화식이 나오는 문제 같은 경우는 첫 항에서 삐끗하면은 그 다음 항에서 실수가 하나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망합니다. 망해요, 망해. 더군다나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잘못 구했던 게 보기에 있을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저처럼 골로 가는 겁니다. 골로. 응? 아유 씨, 개 같은 거 이거. 자, 소수면은 이걸 넣고, 소수면은 이걸 넣고, 소수가 아니면 이걸 넣는다. 그러면은 A2를 구할 때는 n equal 1을 넣어줘야 되니까 어디 넣어야 됩니까? 여기 넣어야 되죠. 1은 소수가 아닙니다. 1은 소수가 아닌데 제가 처음 구할 때 여기다 집어넣고 <laughs> 해가지고 8로 시작해서 가다가 망했어요. 근데 점화식의 정의에 맞게 5가 나오면은 소수니까 소수에다 넣어주고 4는 소수가 아니니까 아래 거에다 넣어주고 이걸 하다 보면은 답이 17이 나온다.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말하고 보니까 진짜 자기감이 좀 드네요. 이 문제 같은 경우도 제가 실수를 한 게 왜 실수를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적분 범위를 잘못 잡았습니다. 0부터 1까지로 잡아가지고 구하니까 틀리더라고요. 제기랄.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에 접근하는 법부터 보자면은 기본적으로 우함수죠. y축 대칭. 그러니까 이 넓이를 구해서 곱하기 2를 해주면은 끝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은 0보다 큰 이 범위에서는 y equal 2x가 나오죠. 2x와 얘가 접한다 라는 조건, 3차 함수 같은 거면은 이제 뭐 막 미분을 써줘야겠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이거의 판별식이 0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니까 1-2a 4분의 d 공식을 썼습니다. 이게 0이니까 a는 2분의 1이 나오죠. 그래서 2분의 1을 넣어주면은 2분의 1 x제곱 여기 빼기 2x 플러스 2니까 여기서 x값은 2가 나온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0에서 2까지 이 식을 적분을 해주면은 답이 이제 뭐 6분의 8이 나오고 거기다가 곱하기 2를 해주면은 3분의 8이 되겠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제기랄. 자, 그 다음에 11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맨 처음에 풀 때 딱 보자마자 전체 경우에서 흰 공이 이웃하는 경우를 빼주려고 하다가 살짝 이제 그림을 그려보니까 조금 귀찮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이웃하지 않게 나열하는 경우는 두 공을 이웃시켜서 여사건으로 풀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냥 이게 나은 것 같아요. 흰 공을 빼놓고 빨간 공과 검은 공을 나열을 합니다. 6개를. 그러면은 이렇게 흰 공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7개가 나올 거고 그 중에서 2개를 골라주는 72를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그러니까 다시 네버 마인드. 뭐라냐. 자, 이거 6개. 그러니까 빨간 공 2개와 검은 공 4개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부터 한번 구해봅시다. 일단 나열하고 보자는 거죠. 그러면은 뭐 4팩 곱하기 2팩분의 아니 6팩분의 4팩 곱하기 2팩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단순히 그냥 6개 자리 중에서 빨간 공이 들어갈 두 자리를 고르면은 끝나는 게임이기 때문에 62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저는 이게 편하더라고요. 두 개만 있을 때는. 그 다음에 여기 7개 중에서 흰 공이 들어갈 두 자리를 선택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72다. 그래서 곱하면은 315가 나오더라. 오케이. 아유, 시간이 15분 막 그 시간 제한이 있어가지고 조만간 풀어야겠네. 12번. 12번 조금 풀다가 살짝 머리가 띵했는데 별거 아닙니다.
어쨌든 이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라고 했는데 연속성을 판단하면 되는 범위는 x가 1일 때밖에 없죠. 이 조건 모르는 사람은 또 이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이제 fx, gx를 이 칸이 제가 거지같이 써놔서 옮겨 적어 보겠습니다. 자, fx, gx가 어떻게 정의가 되나를 봤더니 두 가지 경우로 정의가 됩니다. 이거분의 2x 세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이게 하나가 있겠죠. x가 1보다 작을 때, 얘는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해서 2x 플러스 1분의 1, 이게 아니라 2x 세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laughs> 죄송합니다. 이 얘기 하라고 했는데 <laughs> 내 입으로 나 구독과 좋아요 <laughs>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걸 영상 중간에 넣네. 자, 그러면은 우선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라고 했습니다. 연속. 그러려면은 적어도 여기서 x가 1보다 큰 곳에서 극한을 잡으면은 수렴을 하잖아요. 수렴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대해서도 1에 대한 극한이 수렴하도록 설정이 돼 있어야 된다라는 소리겠죠. 그래서 이거를 로피탈을 써야 되나? 귀찮네. 자, 일단은 a 플러스 b 플러스 2가 0이다. 이거는 이제 명백하죠. 그 다음에 여기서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3분의 0 이렇게 수렴을 하니까 얘는 0으로 갑니다. 1로 갈 때. 그러면 얘를 극한을 구했을 때 한 번 더 0이 나와야 되니까 위아래를 미분하면은 6x제곱 플러스 a가 나옵니다. 예. 여기다가 1을 대입했을 때, 즉 a 플러스 6이 0이 나온다. 그래서 a는 6, b는 4. 좀 풀이가 불친절했는데 다시 이제 사고의 흐름을 되짚어 보면은 가장 먼저 얘가 수렴을 하더라. 수렴을 하려면은 얘가 0으로 가니까 얘도 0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이 식을 하나를 세웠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0으로 간다면은 이게 0으로 간다는 소리네? 그러면은 얘는 0으로 수렴하죠. 그러면은 얘의 극한값도 0으로 수렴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인수정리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우리가 이제 로피탈의 정리를 알고 있죠. 위아래를 미분해서 1을 넣었을 때의 극한값과 같다. 그래서 이건 1로 갈 거고 6a제곱 플러스, 6x제곱 플러스 a. 그래서 a 플러스 6도 0으로 간다. 그래서 마6이 나오고 여기다 대입을 하면은 b는 4가 나온다. 이렇게 해서 12번까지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아마 일단 15분이니까 14, 13, 14, 15, 16까지 할 수 있으려나? 16번이 개인적으로 조금 그지 같았는데 일단 13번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저 같은 경우는 이 13번 같은 거는 A3은 그러니까 A1을 A라고 놓고 그냥 공비를 R로 설정을 해가지고 AR제곱, AR4제곱, AR6제곱이죠. 그래서 이거를 A3, 그 다음에 2, 4, 6 더해서 12제곱. 그래서 일단 이 식을 하나 설정을 했습니다. 가로부터. 그러니까 첫 번째. 아, 이거 13번만 하고 끊어야겠는데? 시간이 안 될 것 같다. 14번까지는 하려고 했는데. 자, 13번. 여기서 이제 R이 1보다 크다라고 문제에서 주어졌고, 그 다음에 A6분의 A4 플러스 A8이 6분의 13이다. 이렇게 주어졌네요. 이렇게. 자, 제가 그래서 첫 번째 식으로부터 도출해낸 결과는 A3 R12 이꼴 125다. 이걸 가장 먼저 도출을 해냈고요. 그 다음에 얘네가 뭐 실수니까 0이 아니니까 그냥 세제곱을 나누겠습니다. 그러니까 함수를 제곱이 되는 거에다가 루트를 씌우면은 그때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로 나오겠지만 세제곱은 그 근이 하나기 때문에 이거는 A, R 4제곱이 5다 라는 사실과도 완전히 일치하죠. 필요 충분 조건입니다. 서로. 그 다음에 여기도 해석을 해봅시다. 일단 여기를 고치기를 AR5 분의 AR3 플러스 AR7 이렇게 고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공통 분모를 뽑아내서 일단 조져야겠죠. 조져봅시다. A, A 없애고 그 다음에 세제곱으로 나눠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꼴 A 제곱분의 1 플러스 R 4제곱 이렇게 되죠. 이거는 6분의 13이다. 맞지? 네, 맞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는 이제 방정식을 풀어주는 게 맞아요. 그래서 6R 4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3R제곱 플러스 6 이꼴 0. 딱 봐도 인수분해가 될 것처럼 수상쩍게 생겼죠. 2, 3, 2, 3 이렇게 하면은 9, 4 해서 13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붙였고, 만약 R이 3분의 2가 나오면은 조건이었던 R이 1보다 크다는 조건에서 탈락되기 때문에 답은 이게 되겠네요. 그래서 R제곱이 2분의 3이 나올 거고, 그렇다면은 우리가 여기서 구하라고 한 게, 아씨, 안 보이나? 잠깐만.
여기 보시면은 A의 9제곱을 구하라고 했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AR 4제곱을 구했잖아요. 여기 이걸 구했어요. 이걸. 그러면은 또 귀찮게 A를 구할 필요 없이 수열 같은 거 할 때 이런 거를 조금 디테일하게 챙기는 게 시간 절약에 이제 중요하니까 A를 새로 구할 생각 할 거 없이 A9는 AR 8제곱이니까 여기다가 R 4제곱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5에다가 곱하기 R제곱의 제곱 이꼴, 아, 졸린다. 5 곱하기 4분의 9 이꼴 4분의 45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아, 피곤하다. 사실, 이번 일단 대충 마무리를 하고 이제 14 전 문항을 해설을 하려고 해요, 지금. 그래서 준비가 돼 있고, 66점 맞은 너 같은 모질이 새끼가 뭘 안다고 건방지게 해설 강의를 찍냐. 그냥 꼬우면 듣지 마세요. 예. 아이, 그런 건 이제 이건 잘라야겠다. 컷.